종로구의회가 서른 번째 생일을 맞았습니다.
역대 종로구 의원들과 주민 대표들이 모여 지난 삼십 년을 축하하는 한편 앞으로의 삼십 년도 잘해보자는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주협 기자입니다.
종로구의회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행사에는 현 종로구 의원들을 비롯해 역대 종로구 의원과 임종국 시의원, 김영종 전 종로구청장 등이 자리해 축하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 당시에 본인이 사십 대 중반이었습니다. 혈기왕성한 청년이었죠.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칠십 대 중반이 되었는데 얼마나 바뀌고 변했는가를 새삼 실감나게 합니다.
진정한 지방자치는 시장, 군수, 구청장 그리고 의회 의원님들이 계셔야 서로 토론하면서 주민들의 발전을 그리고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일할 수 있다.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제일 대 의회가 만들어지면서 시작된 종로구 의회의 역사는 강산이 세 번 바뀌는 시간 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현 팔 대 의회 여봉무 의장은 기념사 자리에서 내년부터 개정된 지방자치법이 시행됨에 따라 중요한 국면을 맞이하고 있다며 지난 삼십 년을 발판 삼아 앞으로의 삼십 년을 도모하자고 강조했습니다.
대한민국 지방의 표현을 만들어간다는 사명감과 자부심으로 옷깃을 새로 가다듬고 신발끈도 고쳐 묶으며 새로운 삼십 년 역사를 향해 힘차게 돛을 올려야 합니다.
한편 종로구의회는 지난 십이 년간 종로구를 이끌어온 김영종 전 구청장에게 감사의 뜻을 담아 공로패를 수여했습니다. 김 전 구청장은 종로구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하기 위해 지난 팔 일 구청장직에서 공식 사퇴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주협입니다.